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어느덧 유월이 찾아왔습니다. 유월, 우리에게 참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내일 모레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비롯해서 현충일, 또 우리 교회 앞선 세대 첫 해외 단기 선교인 호주 아웃리치와 또 다음 세대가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발견하는 비전 트립, 그리고 육이오 전쟁일도 있죠. 그런 와중 학생들은요, 곧 다가오는 중간고사를 준비해야 하고요. 수험생과 수험생을 둔 학부모들은 수능의 진짜 리허설이라는 별명을 가진 유월의 모의고사 앞에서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떨칠 길이 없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자녀의 건강, 친구의 관계, 진로까지 마음이 분주해집니다. 며칠 전에 한 길거리에서 교복을 입은 여고생과 여고생의 어머니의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 학원이 즐비한 빌딩 사이에서 학생은 길을 걸어가면서 허겁지겁 삼각김밥을 먹고 있고요. 곁에 계신 어머니는요, 한 손에는 자녀의 가방, 한 손에는 마실 음료를 들고서는 발걸음을 재촉하시더라고요. 여고생의 어머니 그 손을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손에는 지금 가방과 음료만 들려있는 게 아니구나. 자녀의 불안함, 피곤함, 진로, 걱정까지 그 손에 다 들려있구나. 말하지 않아도 여고생 어머니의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부모들은 자녀들이 어디라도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대기 시간이 얼마를 걸리든지 병원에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진로를 위해서 다양한 상담을 받고 여러 사교육도 시켜보며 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래도 왠지 마음에 한켠이 불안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아니요, 그보다 더 많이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런 마음에 공감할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랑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세요. 바로 믿음. 믿음이 무엇이며 믿음을 소유한 삶이란 어떤 모습인지 영적인 지혜를 알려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이틀을 유하신 예수님은 첫 번째 표적을 보이셨던 갈릴리 가나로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그러시면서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는 당시 회자되던 속담으로 자기의 속마음을 제자들에게 전하시죠. 이 말씀은 단순한 속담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 말씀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잘 아는 사람이 성인이 되어서 자꾸 가르치려 들고 잘못을 지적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면 기분이 상하여서 고향 사람들은요, 그의 권위를 쉽게 인정해 주지가 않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던 것이에요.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지역, 곧 갈릴리에서 인정받지 못한다는 현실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이 무색할 만큼 오늘 갈릴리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대환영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표적을 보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나서는 갈릴리 사람들 예수님을 향해 대대적으로 환영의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유대인들에게 표적이 끼치는 절대적인 힘, 그것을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는 앞서 등장했던 사마리아인의 환영과는 사뭇 다릅니다. 사마리아에서 예수님은요, 표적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표적과 상관없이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메시아, 곧 구주로 받아들이며 믿습니다. 이에 반해 갈릴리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철저히 표적을 근거로 예수님을 믿고 환영하죠. 이것은 곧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이 얼마나 가변적인지를 보여줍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서 어떤 때는 믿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믿지 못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기적만을 기대하며 믿음 없이 환영하는 사람들 속에서 오늘 예수님은요, 조용히 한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그는 왕의 신하, 갈릴리 분봉왕이었던 헤롯의 고위 관리로 높은 신분은 물론이며 부요함을 가지고 있었고요. 체면을 중시하던 문화 속에서 살아가던 자였죠. 이런 그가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약 삼십사 킬로미터라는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달려와 예수님께 찾아와 겸손히 그 앞에 나아갑니다. 이유인즉 죽을 병에 걸린 자신의 아들을 살려달라 간청하기 위함이죠. 일 세기 유대 문화 속에서의 아들의 존재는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시대와 사뭇 다릅니다. 아주 독특한 가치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절대로 자녀들의 수를 이야기할 때 아들과 딸을 함께 합하지 않았어요. 항상 아들이 몇 명이고 딸은 몇 명입니다 라고 말했고요. 말할 때는 먼저 아들을 이야기했죠. 왜냐하면 당시 유대 사회에서 아들은 아버지 다음으로 가정에서 가문과 신앙과 경제를 책임져야 하는 아주 중요한 존재였기 때문이죠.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고 있기에 아버지는요, 모든 자존심 다 내려놓고 한 걸음에 예수님께 달려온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명백한 진리를 발견하게 돼요. 인생의 문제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젊은 자나 나이 든 자나 천한 자나 높은 자나 모두에게 가리지 않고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모두에게는 그 문제를 해결할 해답, 바로 예수님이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은혜를 얻고자 오늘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가 예수님께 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제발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병든 내 아들을 고쳐주세요. 이 간구는요, 단순한 요청이 아니에요. 절망 끝에서 터져나오는 심장을 찌르는 듯한 간절한 외침이죠. 그는 지금 당장 와달라고 즉각적인 응답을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예수님께 나아가 간구한 후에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내 눈앞에 그 응답을 보고 싶습니다 말하는 우리의 모습 말이죠.
내 눈으로 확인해야 하는 마음 말이에요. 그런 자세 앞에 예수님은요, 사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곳에 있던 사람들과 오늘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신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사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냥 속 시원하게 함께 가자! 내가 고쳐줄게! 이거 얼마나 좋겠어요. 예수님이신데. 근데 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기적을 행하기 원치 않아서가 아니라 기적 이전에 바른 신앙으로 삶의 방향을 설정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믿음, 믿음에 관해서 말이죠. 표적을 봐야 믿는다는 일반적인 신앙의 자세를 뛰어넘어서 히브리서 저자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선언하듯 보지 못하여도 믿는 믿음을 갖기를 원하신 거예요. 모든 것을 내 눈으로 확인하기 이전에 말씀하시면 그것이 오늘 내 삶의 현실인 것을 인정하는 믿음, 이걸 갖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기초로 신자들은 바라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목격하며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표적을 봐야 믿습니다. 아니요, 표적을 봐도 잘 믿지 않는 시대예요. 예수님은 그런 모습 앞에 안타까우셨을 것이에요. 그러나 병들어 죽어가는 아들의 아버지는요, 달라요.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 아들이 살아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지 않으셨어요. 병든 아이의 몸에 손을 얹지도 않으셨어요. 오직 한마디의 말씀만 주셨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아버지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말씀을 믿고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는 오늘 그의 삶에 임한 놀라운 변화를 목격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말씀을 신뢰하는 새로운 차원의 믿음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인가 눈에 보이는 표적을 보고 믿는 신앙이 아니라 보지 못했을지라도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신앙 말이죠. 내 아들이 살아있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혼자 삼십사 킬로미터의 길을 되돌아가는 일은요, 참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예요.
수많은 감정이 요동쳤겠죠. 왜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가나에서 출발할 때 아직 아무런 변화도 그는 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지금처럼 영상통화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는요, 두말 없이 돌아서 순종함을 보여줍니다. 믿고 걸어간 것입니다. 병든 아들의 아버지가 보여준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다라는 이 문장에서 믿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피스튜오입니다. 믿었다, 확신했다, 맡겼다이죠. 이는 마음속에 동의가 아니에요. 자기 삶을 걸고 맡기는 전인격적인 신뢰를 뜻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듣는 순간 확신이 생겨 자신의 아들을 예수님께 다 내어 맡긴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지금 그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가장 확실한 보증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 위에서 아버지는 종들을 만나게 되고 아이가 살아났다라는 기쁨의 소식을 듣습니다. 언제 회복되었는지를 묻자 바로 예수님께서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임을 확인하게 되죠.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아버지의 마음 어땠을까요? 성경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오십삼 절을 이루는 글자들 하나하나 그 자간 사이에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여러 감정들이 서려 있다고 저는 생각돼요. 저는 아버지가 막 울었을 것 같아요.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과 환희와 감격의 눈물인 것이죠. 그리고 한참 동안을 가만히 서 있다가 온몸으로 외쳤겠죠. 할렐루야! 살았어요! 우리 아들이 살았어요! 이게 진짜 아빠의 마음 아닐까요? 아버지는 깨닫게 됩니다. 응답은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할 때 이미 시작되었구나. 그리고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죠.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아버지의 믿음은 아버지 개인만이 아니라 가정 전체의 믿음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믿음으로 병든 아이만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가정 전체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말씀만을 믿고 걸어갈 수 있습니까?
간구한 이후에 기다림이라는 현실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 당신의 인생 걸 수 있습니까? 답하셔야 돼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믿음은 기적을 본 이후에 성장하기도 하지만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많은 경우 믿음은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자라감을 보게 됩니다. 당장 눈에 확실한 응답의 표적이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말씀을 통해 역사하실 것을 믿고 발걸음을 내디딜 때 그 자리에서 내 믿음이 싹트며 성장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기도한 이후에 이 예배당을 나설 때 일상이 이루어지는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 그 응답하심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신뢰하십시오. 더불어 주어진 여러 상황과 형편 앞에서 우리의 감정이 흔들릴 수 있어요. 요동칠 수 있어요. 그때 말씀을 더욱 굳건히 붙들으십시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요, 암송이에요. 각각의 삶의 문제 앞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응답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심령에 새기며 암송하십시오. 구체적으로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의 본문 한 구절이라도 외워보세요. 오늘 본문의 사 장 오십 절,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도 좋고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도 좋습니다. 혹은 매월 교회 달력을 보면요, 한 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저희 가정은 그 말씀을 외워요. 그 방법도 추천드려요. 신자로서 삶에 주어진 결과나 나의 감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요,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붙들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붙들 때 내가 말씀을 붙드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흔들리는 인생을 견고히 붙잡아 주시며 더욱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삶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교우 여러분, 말씀을 붙드십시오. 혹 그 말씀을 붙들고 걸어가다가 나의 마음의 간절한 소원이 아무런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는 변화무쌍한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를 결정하며 따르는 자가 아닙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신자, 성도예요. 말씀을 붙들고 걸어가는 그 길이 바로 기적이 일어나는 응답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확인하기 이전에 나에게 주신 말씀이 내 삶의 현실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때로 아이가 변하지 않아도, 몸이 낫지 않아도, 직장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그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시고 놀랍게 응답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이를 믿기 위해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기록해 보세요. 우리는요, 연약하고 부족해서 기도하고 뒤돌면 금방 잊어버려요. 휴대폰에 메모장이나 여러분의 노트에 기도 제목을 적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십시오. 응답받은 날짜도 체크해 보세요. 확언하기는 시간이 지난 뒤 여러분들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확인하게 될 줄 믿습니다. 믿으면 주님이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오늘도 가라, 네 기도는 응답되었다 말씀하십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다고 조급함 속에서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직 들리지 않는다고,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있고 그 말씀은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움직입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다림의 시간을 견디세요. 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믿음이 자라나고 있는 자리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 자리는요, 때때로 막막한 기다림의 시간이기도 하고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순종을 요구하는 길이기도 해요. 중요한 것은 나에게 주신 주님 말씀을 믿고 한 걸음 내딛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머뭇거리고 있는 그 순종의 자리에서 일어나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실천으로 옮기는 것이죠. 그곳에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실하게 자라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응답의 역사는 믿음으로 약속을 붙잡고 발걸음을 내딛는 그 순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믿음을 통해 주님은 오늘 우리와 우리의 가정을 살리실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담대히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길위의교회 모든 세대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